일 편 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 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일 편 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아멘. 어, 제가 사는 고향은 충청남도 공주시 유급이라는 아주 작은 시골 동네였는데요. 어, 이 동네에서 한 이십 분 정도를 더 이제 가면 예산이라는 동네가 나옵니다. 예산 아시죠? 뭐 원체 유명한 동네가 되어가고 있는데, 어, 그 예산에 가면 예당 저수지라는 저수지가 있어요. 어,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큰 저수지일 겁니다. 면적이 굉장히 넓은데요. 어, 이 예당 저수지가 이전에는 그저 이제 저수지로만 있어가지고 낚시하러 가고 그런 곳이었는데, 얼마 전에 여름이 다 끝나갈 무렵에 고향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어, 잠시 또 예산에 잠깐 들렸다가 인천에 왔는데요. 예당 저수지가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그곳을 향해서 이제 주소를 치고 이제 안내를 따라서 갔더니 어릴 적 봤던 모습과 다른 거예요. 예전에는 이 저수지가 어, 관리가 잘 안 돼가지고 그 완전히 이제 물만 있고 뭐 어떤 이제 안전 장치도 없어가지고 빠져 죽던지 또 차가 들어가서 전복돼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 지금은 관리가 너무 잘 되어가지고 이제 이곳에 펜스도 쳐져 있고 또 구름다리라 그러죠. 철렁다리 같이 만들어 놔가지고 어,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관광지가 되었더라고요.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 저수지 길가를 차로 쭉 돌고 있는데 돌아도 돌아도 끝이 안 납니다. 면적이 원체 너무 넓어가지고. 그래서 그곳을 쭉 돌면서 옛날을 먼저 기억하면서, 그래, 여기를 우리 부모님이랑 차 타고 늘 왔었지. 아, 맞아, 아버지가 여기를 지나다니면서 뭐 이곳은 이런 곳이야 라고선 알려줬었지 하는 그런 또 추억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근데 제 눈에 참 들어왔던 장면이 있었는데 어떤 거였냐면, 이 저수지를 쭉 도는데 어, 늦가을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계절이. 그러다 보니까 나무들을 보면 이제 앙상하죠. 낙엽이 다 떨어지고 푸른 잎도 없고 뭐 열매는 당연히 없고요. 모든 게 다 떨어져 가면서 이 나무들도 추운 겨울을 준비하는 것처럼 앙상한 나무까지만 보여졌는데, 제 눈에 들어왔던 장면은 뭐였냐면 어떤 나무들은 아직 잎사귀들이 있어요. 푸르러요. 또 열매도 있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일까? 분명 늦가을인데 어떻게 저 나무들은 아직도 잎사귀가 남겨져 있고 또 때로는 열매도 있을까? 저, 저, 저 나무들은 종자들이 다른 걸까? 저 나무들은 좀 누가 더 관리해 주는 걸까? 아니더라고요. 똑같은 나무들인데요. 왜 이 나무들에겐 아직도 잎사귀가 남아있냐면 다른 나무들은 그냥 길가에 심겨져 있어요. 길가에 쭉 심겨져 있기 때문에 가로수와 같은 나무들인데, 제 눈에 들어왔던 나무들은 어떤 나무들일까요? 저수지 안에서 자라서 심겨져서 쭉 자라난 나무들이더라고요. 신기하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저 나무들은 저수지 안에 심겨져 있을까? 어떤 자연적인 현상인지는 모르겠지만 애초에 그 나무들은 저수지 안에 심겨서 자라났던 것 같아요. 그러니 우리가 아는 것처럼 뿌리가요, 깊게 물로 들어갔기 때문에 계속 양분을 먹어가면서 자라고 있는 나무가 되었더라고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의 모습이 저와 같지 않을까? 아멘이시죠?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아침이나 저녁이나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력을 먹고 그 양분을 먹고 자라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은 인생의 계절이 지나가도 광야에 있든 아니면 비옥한 땅에 있든 푸른 초장에 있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든 언제라도 주님의 말씀 앞에서 세워져 가며 주님 주시는 그 양분을 먹고 열매를 맺어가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저와 여러분이 더욱더 그러한 삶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지난주에 읽었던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에서부터 이어져 나가는 삼 절 사 절의 말씀이죠. 복이 있는 사람은요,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다 그랬죠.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나눴죠. 생각이 왔을 때 그 생각이 결국 우리의 행동이 되고 그 행동이 되었을 때 결국 그 행동이 습관이 된다고 제가 말씀을 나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복이 있는 사람은 주야로 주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움켜쥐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믿지 않는 분들, 세상에 있는 분들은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주님의 말씀대로 살면, 그 성경대로 그거 읽고 그거대로 살면 뭐가 떨어지냐고, 뭐 밥이 떨어지냐, 돈이 떨어지냐, 아마 그런 이야기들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산다고 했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진 않아요. 갑자기 내 통장 계좌에 돈이 찍혀지진 않습니다. 우리가 막 기도한다고 해서 막 누가 우리한테 뭐 먹을 걸 준다든지 막 그 이것저것 막 입을 것을 준다든지 그러한 일은 굉장히 적게 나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일 편 삼 절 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앞에 심겨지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 그러나요? 그 사람은 마르지 않는 삶을 산답니다. 그 사람은 삶은 삶이 형통한다고, 꼭 저수지에 심겨진 그 푸르른 잎사귀를 맺는 그 나무와 같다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솔직히 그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살면, 심겨져서 살면, 주님 뜻에 우리의 뿌리를 깊게 내리고 살아가면 돈으로부터 또 우리의 명예로부터 먹고 입는 것으로부터 날마다 형통하고 성공하는 것은 아니죠. 돈에 대한 문제도 생겨납니다. 건강에 대한 문제도 생겨납니다. 자녀들의 문제, 가족의 문제도 왜 안 생기겠어요? 뭐야, 주님 뜻대로 살았는데, 아니 하나님 말씀에 깊게 내가 뿌리를 내리며 살았는데 이게 뭐야? 왜 하나님은 나한테 이런 고난을 주셔? 왜 이러한 시험이 오는 거야? 여러분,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왜 들지 않겠어요? 솔직히 적지 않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그럼 성경이 잘못된 걸까요? 하나님 말씀에 뭔가 오류가 있고 하자가 있는 걸까요? 아니죠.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렇게 들려지더라고요. 주님 말씀 앞에 살아가는 사람 고난 겪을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 깊게 뿌리를 내리는 사람, 그 나무 어떠한 어려움 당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사람의 영혼은 주님이 보시기에 푸르른 잎사귀를 내고 있는 거더라고요. 주님 보시기에는 그 영혼이 하나님 원하시는 열매를 맺고 있는 거더라고요. 무슨 말일까요? 고난이 와도 고난을 이기는 사람이 되어가더라고요. 아멘이세요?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이 와도, 불과 같은 시험이 와도 주님 앞에 깊게 뿌리를 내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기쁨이 있는 사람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들의 시험을 통하여서 우리가 오래 참음, 인내를 맺기 때문이라고, 때문이라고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그 찬송가의 가사와 같이 만사형통하리라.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를 받는다고 찬송가의 고백도 우리 가운데 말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고난이 와도, 풀려지지 않는 인생의 숙제를 만나도 그 영혼은 주님 안에서 가장 귀한 열매를 맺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 열매가 뭘까요? 돈일까요? 성공일까요? 해결일까요? 아니요. 그건 우리의 육적인 열매라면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야로 주님의 말씀 앞에 새겨졌을 때 그 잎사귀가 푸른 것처럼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되어 계속 잎사귀, 잎사귀가 풀어지고 열매를 맺는 그 사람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일 겁니다. 사랑이 있고 희락이 있고 화평이 있는지, 오래 참음이 있고 인내가 있고 자비가 있고 양선이 있는지, 충성이 있고 온유가 있고 절제가 있는지, 여러분 그 아홉 가지의 열매, 주님 안에만 거하는 사람이 맺혀지는 열매가 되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의 관심사는 오늘 내 영혼이 주님 안에 거하고 있나? 오늘 내 삶이 주님의 말씀 앞에 깊게 뿌리고 뿌리를 내리고 있나? 여러분, 그 사람은 어느 때든지 그 영혼이 푸른 잎사귀를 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느 때든지 주님이 원하시는 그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럼 반대로 악인들은 어떻죠? 광야에 심겨지는 나무예요. 쭉정이래요. 겨와 같대요. 바람이 불면 고난을 못 이기고 그저 날아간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이 아침 우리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시냇가에 심겨진, 주님 말씀 앞에 심겨진 나무인가요? 아니면 광야에 심겨진 나무인가요? 광야에 심겨져서 아무리 하나님 말씀하셔도 내 마음 내 뜻대로 그저 날아다니는 그런 사람들인가요? 여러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때가 되었든 하나님 말씀 앞에만 엎드려져서 그래 맞아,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를 받는다 그랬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하나님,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해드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야기만 나누고 함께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벌써 오늘이 칠월 일일이더라고요. 상반기가 끝나고 하반기에 이제 접어들었더라고요. 어, 저번 주에 이런저런 사역들을, 상반기 사역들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스스로 이렇게 물어봤어요. 너는 상반기 동안 영혼들을 목양한다고 하고 목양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고 하고 전했는데 어떤 열매들이 있었나? 너에게는 어떤 간증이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데 잘 모르겠더라고요. 저도 열심히 한다고는 했는데 막 아낌없이 뭔가를 드린다고는 드렸는데 당장에 뭔가 제 눈에 느껴지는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 제가 잘못한 게 있나요? 제가 실수한 게 있나요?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데 지난주죠. 지난주에 갑자기 여러 청년들에게서 연락들이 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고 이렇게 저렇게 살아왔는데 목사님, 제가 이 죄를 끊었어요. 해결되지 않는 그 중독이 끊어졌어요. 해결해야 될 그 관계가 정리가 됐어요. 목사님, 제 마음에 이러이러한 고난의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목사님 신기해요. 제가 새롭게 살아갈 힘이 막 생기고 있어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제가 끊어서 너무 기쁩니다. 그런 연락들을 막 주고받는데, 그래 맞아, 우리 하나님은 이런 그런 분이시지, 우리 아버지는 그런 분이시지. 여러분, 주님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 말씀 앞에 계속 뿌리를 내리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기필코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하는 분이시더라고요. 고난을 겪다가도 나 주님 뜻대로 순종할 거야, 원망하지 않을 거야, 나 불평하지 않을 거야, 그렇게 결단하여서 인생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언젠간 그 원망하는 일들도 지나가게 되더라고요. 중요한 건 뭘까요? 당장에 시험거리가 해결되지 않아도 그 시험거리를 통하여서 순종의 거리로 삼으면 마침내 순종의 열매가 맺히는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던 삶의 원리가 아닐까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복이 있는 사람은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고 했습니다. 아멘이시죠? 그럼 그 사람은 날마다 말씀 앞에 뿌리를 내리는 사람입니다. 다 보이지 않아도, 그 말씀대로 살아갔을 때 다 열매가 맺혀지지 않아도 끝까지 하는 사람이, 끝까지 순종하는 사람이 주님의 때에 열매를 맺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어떤 사람들과 상관없이 날마다 인생의 계절 앞에 푸르게 잎사귀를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하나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그 귀한 생명력에 우리 깊숙이 담금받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